애완견 비만방지용 스마크밥그릇. 창업개요. 본 창업은 판매업종으로 사무실형 창업이 가능한 창업 아이템입니다. 초기 투자 비용은 7천만원에서 1억 5천만원 사이로 예상됩니다. 아이디어 소개. 본 아이디어는 비만에 시달리는 반려동물의 비만 예방을 위해 고안된 아이템으로서 반려동물의 식사량을 조절해줄 수 있는 스마트 개밥그릇 키트다. 반려견의 밥그릇을 블루투스를 통해 companion 앱에 연결하여 사전에 반려견의 종류와 몸무게, 그리고 사료의 종류를 입력하고 밥그릇에 사료를 줄 때 하루 권장량을 넘치게 주는 경우 밥그릇에 경고 불빛이 표시되어 과다한 사료 공급을 방지하도록 설계된 아이템이다. 성장 가능성. 미국의 반려견 중에서 약 54%는 과체중이나 비만이며 우리나라의 경우도 반려동물의 30%가 비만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반려견이 비만으로 인해 각종 질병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아 애견주들이 반려동물의 비만관리에 대한 니즈가 커지고 있다. 반려견에 대한 지출 내역 중 사료비와 진료비의 지출이 가장 높은 현실에 비추어 볼 때 이를 절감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본 아이템은 성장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판단된다. 반려견 비만의 사전 예방으로 질병 등에 의한 의료비 지출과 사료비용의 절감이 가능할 것이다. 관련 시장 동향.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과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구의 증가에 힘입어 반려동물 관련 산업의 규모는 2012년 0.9조 원에서 2015년 1.8조 원, 2017년 2.9조 원, 2020년 5.8조 원으로 성장이 기대되고 있어 연평균 성장률 26.3% 수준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된다. 반려동물 관련 지출 비용이 가장 많이 드는 항목은 사료, 간식비이고 질병 부상의 치료비, 예방비, 샴푸 컷 미용비 등의 순을 차지하여 사료비와 치료비의 지출 비중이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난다. 시청 감사합니다.